안녕하세요. 현무랑 놀기 현무아빠입니다. 아, 오늘은 아이들을 데리고 영국에 왔을 때 뭐 이어서 하기 좋은 그런 빙상 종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 경험을 기반으로 얘기를 하자면 뭐 아이스하키가 영국에서는 이렇게 참 이어서 하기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뭐 다른 빙상 종목은 어떤가? 음, 외국에 아이를 데리고 올 때 한국에 하던 운동을 계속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. 하던 운동을 계속 한다는 건 뭐 굉장히 익숙함을 주는 것도 있고, 어, 또 훈련이나 경기가 여기는 좀 다른 방식으로 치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한국하고는 이제 좀 다른 면으로 좋아지는 것을 어떻게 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스케이트에 관심이 많아서 여기서도 빙상장을 좀 자주 다니는데, 그러면서 보니까 여기 영국에서는 피겨 스케이트를 배우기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보기에 영국은 한국보다는 피겨 스케이트를 하는 인구가 좀 많은 게 아닌가 그렇게 느껴지고요. 그래서 피겨 스케이트를 하기가 좋은 그런 어떤 기본적인 이게 뭐 환경이 구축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영국에서 피겨 스케이트를 배우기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구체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, 아, 여기에는 이제 좋은 코치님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. 뭐 여기 코치님들은 일단 경력이 좀 화려한 것 같습니다. 뭐 본인이 직접 얘기는 안 하지만 이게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 짐작이 가요. 뭐 대부분 코치님이 국제 대회 이렇게 출전 경험이 많이 있으신 것 같고, 어, 심지어는 이제 저는 이제 동계 올림픽 출전 선수도 한번 만나봤어요. 아, 다만 이제 뭐 그런 분들한테 일일이 여쭤서 이렇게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전업으로 코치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. 예, 다른 일도 하면서 선수나 이제 코치 생활을 하는 게 여기 뭐 다른 뭐 아이스하키나 이런 것하고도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스케이트 개인 레슨은 뭐 삼십 분에 한 삼십 파운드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유명 코치님들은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영국에서 피겨 스케이트를 하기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뭐 또 다른 이유는, 일단 여기 링크장의 운영 시간이 그 피겨 스케이트를 위해서 할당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영국의 링크장에서는 이 패치 세션이나 이 엘리트 세션이라는 걸 운영하는데, 이 세션에서는 초보 스케이터가 입장하는 것을 좀 제한하기 때문에 아, 이제 링크장을 이제 넓게 활용하면서 피겨 스케이트 훈련하는 거를 이렇게 많이 봐요. 뭐 한국에서 뭐 피겨 스케이터 훈련하는 거를 보면은 이제 보통 이제 일반 대관에서 일반인들하고 같이 훈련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또 우리 타는 게 이제 훈련에 방해되지 않는가 뭐 그런 미안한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영국하고 한국에서 이렇게, 이렇게, 어, 피겨스케이터 훈련하는 거를 이렇게 보면 말이죠. 조금 달라 보이는 것 한 가지가, 아, 한국 피겨스케이터들은 대개는 이제 스핀이나 점프 연습을 좀 집중해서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.
근데 이제 이게 링크장에서 실제 이제 스케이트 타는 거를 보게 된다고 그러면은 저는 이제 활주나 스텝을 조금 시원시원하게 하는 게 좀 많이 보기가 좋더라고요. 근데 뭐 이런 거를 연습을 하기에는 한국의 링크장보다는 이제 영국의 링크장이 더 이제 조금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이들 피겨 스케이트 교육비는 이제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가 드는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직접적인 비교를 하는 거는 제가 좀 힘들지만, 일단 여기 영국에서는 피겨 스케이트는 이제 클럽의 형태로 많이 이렇게 교육이 이루어지는 모양인 것 같고, 월 회비는 뭐 칠십에서 백오십 파운드 정도 되기 때문에 한 여기서는 이제 아이스하키랑 비슷한 정도? 어, 뭐 그런 비슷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결정적으로 이제 대개 링크장 있으면 거의 백 퍼센트 그 피겨스케이트 클럽이 있으니까, 아, 피겨스케이트를 뭐 한국에서 이어가지고 영국에서 이렇게 계속 하는 거는 뭐, 뭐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정리해서 얘기하자면 뭐 영국에서 피겨스케이트를 이제 한국에서 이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어, 적어도 이제 겉으로 느껴지는 외형적인 부분, 이게 뭐 국제 경험이 많은 그런 코치, 좋은 코치님들이 있다든지, 아니면 피겨스케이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링크장에서 이제 할당하는 시간이나 공간이 좀 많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도 있고, 무엇보다도 여기에서는 이제 피겨스케이트를 하는 인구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아, 영국에서는 뭐, 어, 이어서 하기가, 어, 피겨스케이트를 이어서 하기가 괜찮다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오빠가 아이스하키를 하는 경우는 이제 여동생은 이제 피겨스케이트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런 분들께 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아, 요번하고 이어지는 주제로서 영국에서는 좀 계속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런 빙상 종목을 한번 소개해 볼 테니까요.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